야, 저기 다 나왔어, 씨.
4명 나온 거예요, 지금?
5명.
야, 너무 느린 거 아니야? 씨발 몰라.
홈이? 그지 않아요?
어림없죠? 저번 주부터 계속 정면으로만 가네.
그러게.
정면조야, 정면조. 아, 나갔네요. 사비 새로운 축구 신고. 야, 왜 계속 글로 차냐? 툭 차면 돼, 툭. 뒤꿈치에 맞았어. 좋아, 좋은 트래핑. 좋아, 자세 좋아. 에이그, 이런 씨. 에? 2대1 패스. 어?
롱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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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롱킥. 아, 골대는 아니죠.
야, 골대 들어오는 게 없어. 잘리.
다 잘라야 돼, 다 잘라야 돼.
아직까지.
아.
이건 무조건 쓰인다. 야, 이것도 잘라, 잘라. 야, 다 해주자 지금. 아니, 총이야, 총으로 다 해.
동환 형도 나가요. 나 차 형도. 지금까지 골대로 하나도 안 들어온 거 알아요? 동환이 형 보여줘요. 와, 진짜 <laughs> 너무들 하시네. <laughs> 어. 와.
잘라 잘라.
오. 자, 사비한테 몰아주기.
골대로 가죠.
프리미어리그처럼 찍어줄게.
액션.
볼때 액션이야.
아, 공격하다 집에 가게 생겼다.
아휴. 아유. 안녕하세요. 아, 아. 봤지? 아, 이거 찍혔어야 되는데. 됐다. 나이스 패스! 어휴.
반송문까지 가겠는데요?
어. 풋살.